나이스. 방금 좋았다. 움직임 좋았다 방금. 어, 뭐야. 아, 이건 내가 바보짓 했네. 머리 깎아주고. 피해 오두막. 아까 보니까 옷을 약간 되게 안 보이는 옷 입었던데. 존나 싫어 진짜. 이거 아무도 못 잡고 게임 끝날 가능성이 있어요. 이거 지금 한 명도 못 잡을 수도 있어. 요시. 아, 토구 콧노래 원곡 감사합니다. 저기다 걸어야겠다. 설마 내가 얘를 걸 거라고 생각했니? 아, 아깝다 이거는. 좀 힘들어. 안 될 것 같아 솔직히. 한 명이라도 잡으면 <laughs> 다행이지. 쟤는 저거 피하려고 각 잡고 있는 거라 절대 못 맞춰요. 나 한번 던져보고 피하죠. 쟤는 저거 피하려고 각 잡고 있는 거라 절대 못 맞춰요. 저는 뭐 어쩔 수가 없지. 쟤는 저거 피하려고 각 잡고 있는 거라 절대 못 맞춰요. 구했네? 재밌다 재밌어. 아, 재밌지 그냥. 한 놈 거기 있었구만.
다 나가버렸구만. 한 놈 어딨냐? 근데 한 놈 잡았으면 됐어. 됐어. 한 명, 어차피 한 놈밖에 못 잡는 판이었어요. 방금은 절대로 두 명을 잡을 수가 없는 판이었다. 그래서 이제 도끼를 던지는 그 엄청난 능력 대신에 이제 안 좋은 점이 두 가지가 있지. 이속이 느려. 그리고 위치를 들켜요. 노랫소리 때문에 위치를 들켜요. 그래서 감지퍽이 없어도 살인마 위치를 무조건 알 수가 있어. 약간 트레이서 같은데? 어, 이게 안 맞아? 아, 트레이서 개같네 진짜. 맞다, 맞다. 한 대 맞았다. 좀 노려봤는데 저 친구 잘하네. 잘하는 친구예요. 그 한 대를 안 맞네. 아, 뭐야, 이게 맞아? 부수고 가자. 한 명 어딨지? 찾으러 가자. 섹스. 아. 으. 섹스. 아. 섹스. 섹스. 팽민이 발견. 아, 팽민이 섹스. 이 살인마 능력이 뭐냐고요? 그 마법의 똥가루를 뿌립니다. 이게 안 맞아? 그 마법의 똥가루를 뿌려서 그 똥에 똥독이 올라가지고 막 헛개비가 보이고 뭐가 될 것도 제대로 안 되는 그런 디버프를 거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고요. 그 매직 똥가루를 맞으면 아주 위치가 노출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죠. 이번엔 딱히 캠핑 안 했는데 또 운 좋게 all kill을 했다. 아! 왜 안 걸려 이거? 뭐야? 뭐야? 아! 나갔구나. <laughs> 꽃보다 아름다운 아줌마가. 아! 6! Yes! 아! 내 생각에는 종구를 상향하는 것보다 종구 미소녀 스킨 같은 거 추가해야 돼. 막 섹시한 여캐로 변신할 수 있는 그런 스킨을 만들고 <laughs> 그런 이쁜 스킨 추가해주면은 하지 않을까? 빨간 모자 아저씨 장난해 지금? 지금 재밌어? 어? 재밌냐고. 지금 종구라고 지금 무시하는 거야 지금? 어? 내가 종구라고 지금 무시하는 거냐고. 요리콤 요리콤 내려 내려. 어, 안 내려? 안 내려? 야, 이거 안 내리고 이길 수 있나 보지? 자신 있나 보지? 어? 자신 있나 보지? 마 자신 있나? 어이씨. 아씨, 분노인데 왜 안 맞아? 지금 판자를 안 내린다는 생각에 싱글벙글 하겠지. 아, 나 판자 안 내리고도 살인마 응? 따돌렸지롱. 한다 아주 아주 그냥. 아, 하지 마라. 하지 마. 솔직히 하지 마. 야, 하지 마! 아, 뒤질라고 그냥. 아! 아이 개. 여기 애들은 왜 판자를 안 내리지? 미쳤나? 아주 그냥 종구는 뭐 판자 안 내려도 되는 존재인가 보지? 어? 종구는 판자 안 내려도 이길 수 있는 존재인가 보지? 아주 내가 호구로 보이지 그냥.
아, 이 같은 놈들. 일로와, 일로와. 뚝배기 딱대, 뚝배기 딱대, 임마. 내 뚜벅이의 경험치가, 뚜벅이의 클래스가 있지, 내가, 임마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뭐야, 어디 갔지? 아씨! 아이, 좆! 아, 하지 마라, 하지 마! 하지 마! 오, 그래, 그래. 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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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이, 우쭈쭈쭈, 우쭈쭈쭈. 아, 이거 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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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개기네요. 이거 아주 그냥. 끔찍한 형벌을 내려야겠어. 내 딴 놈은 모르겠고 너에게는 내 아주 끔찍한 형벌을 내려주지. 어, 씹새끼.
사실 종구 가치는 종은 cloaking을 알리는 수단이 아니라 나도 너희들처럼 탈출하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하는 숨겨진 뜻이 있는 거 아니었을까?
씨발, 대머리 어디가? 저기 있다. 넌 내가 잡는다. 넌 내가 잡는다. 그래, 너 임마, 너 일로 와봐. 넌 딱 걸렸다, 너 임마. 응? 이 새끼, 넌 뒤졌어, 넌. 딱 걸렸어, 이 새끼야. <laughs> 벌을 내려야겠어. <laughs> 새끼. 벌을 내려야겠구만. 뭐야, 갈고리 없어. 뭐야, 갈고리 없지? 아, 벌을 내려야 되는데. 저기다 걸자.
사실 데바데가 진정한 공포게임은 아닐까?
저기다 좀만 더 종구야!
혼자만 공포를 느끼는 것이 아닌 살인마도 공포를 느낄 수 있는 제작진의 의도가 있는 건 아니었을까?
좋아, 전구를 하자. 답은 전구다. 킹갓 엠퍼러 전구만이 이 끔찍한 이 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다.